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용락입니다. 팔십 년대 말 한국에 와서 한국 남편 만나 결혼했고 한일 문화 교류에 앞장섰으며 특히나 일본인 이주 결혼 여성의 정착에 발벗고 나섰던 일본인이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도 한일 간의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지려면 일본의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가 전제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던 그가 문재인이 이번에 반일 운동을 하는 데 대해서는 가짜 대통령이라고까지 하면서 독하게 내씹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잠시 후 와타나베 미카 선생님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홍용락 티비는 정권의 보수 우파 유튜브 탄압 정책에 맞서 시청자의 알 권리와 시청권 확보를 위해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과 투쟁할 것을 캠페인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좌빨자로부터는 추방 협박도 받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 얘기가 들리던데 맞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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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그 민중당 뭐 어떤 무슨 무슨 위원님이 그 강제 추방 시켜 시켜야 된다고 네, 그렇게 주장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예. 아유, 뭐 앞에서 얘기했지만 고생이 많으시네요. 한국에 와서 잘해볼래다 고생이 많은데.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정권인 문정권의 반일 정치의 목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원래 북한의 그 각근 정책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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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건, 예.
전략, 각근 전략. 예, 뭐 미국하고의 끈을 끊고 일본하고의 관계도 끊고 뭐 그것이 원래 뭐 칠십 년 전부터 쭉, 예, 쭉, 예, 쭉 해왔던 전략을 그대로 실천하고 계시는 것 같아.
예, 예, 예. 김일성 때부터, 예, 예. 예.
네.
그러면서 이제 한국은 고립되는 거죠. 예.
네. 막 고립시키려고 그 우리 민족끼리의 그런 연방제 통일을 원하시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예.
네.
그, 이렇게 반일 정책을 이렇게 하면은 실제적으로 한일 관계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일, 일반 국민들은 모르기 때문에 한국 국민들이 모두 일본을 싫어한다고 그렇게 오해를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국민 차원에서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 서로 일본을 좋아하고 또 일본 국민들도 한국을 정말 좋아하고 서로 우호적인 관계가 이미 이루어져 있고 뭐 경제적으로도 협력 관계가 아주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인데 이 현 정부의 잘못한 그런 반일, 그러니까 이거는 국내 정치의 그런 반일 이슈를 갖다가 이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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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것이 일본 일반 국민들에게 미친 영향은 아, 정말 너무나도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도 오해하고 있는 일본 국민들도 많습니다. 한국 국민들이 모두 반일이다. 그러니까 좌나 우나 다 반일이다.
예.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정말로 서로 어, 필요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라고 저는 지금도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지금 그, 저, 문재인 정권이, 이, 이 정권이 반일 정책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제 추진을 하잖아요.
네.
하고 있고.
네.
그런데 이게 일본 정부의 그, 그가 이제 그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한국 경제 제재가 이렇게 뭐 징용이라든지 징용 문제 때문에 서로 갈등이 있어서 이런 그 표면적 이유보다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하던데 어떤 이유인지 혹시 아십니까?
네. 네. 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 가장 일본 국민들에게 아주 치명적인 그런 그 불신감을 줬던 사건이 그 초계기 레이더 조사 사건이었습니다.
예. 예. 아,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 북한 어선을 구조하러 그 한국 그 광개토 대왕함이 가서 구조 작업을 했는 그 현장을 일본 자위대 그 초계기가 발견하지 않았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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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때 어, 좀 수상하니까, 그러니까 그 어, 진짜 어선을 구조한다면 해경이 가도 되고 뭐 가도 되는데 그 구급함이 가서 동원됐다는 것 자체도 아주 그 예사롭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 초계기가 좀 접근해서 이거를 좀 확인하려고 어, 했을 때에 그 레이더 조사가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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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레이더 조사라는 것이 그 전쟁 시에 어, 미사일을 발사하기 직전에 하는, 그러니까 이제 공격한다는 신호가 레이더 조사입니다. 이렇게 맞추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를 우방국에서 그런 그 레이더 조사라는 게 과거에 한 번도 없었고, 어, 그래서 충격을 받은 겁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그때부터 일본에서는 그 이제 호화이트 국가로서, 그러니까 경제적인 그, 그 뭐 논, 논방 관계로서 아시아권에서 유일하게 한국은 그 그런 특별한 그 검사 없이 모든 그 물자를 이렇게 조건 없이 수출을 했었는데, 에, 이, 이 호화이트국에서 제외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 그런 논의가 시작한 것이 그 기점이 그 레이더 조사 사건이었습니다.
예. 예. 음. 예. 네. 예.
그래서 이거는 경제 제재가 목적, 처음부터 목적이었던 것이 아니라 그 안보 문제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레이더 조사를 할 때 안보가 그게 이제 뭐 그 실제적인 내막은 어 일본이 아, 저, 저 북한이 뭐 밀수입을 할 때 그때 일본 그 군이 그 자위대가 그걸 확인을 하러 갔던 그런 얘기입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 북한 어선을 구조한다고 했는데 진짜 어선인지 뭐 권작선인지 아니면 다른 뭔가 그 목적이 있었는지 그거는 아직 확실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이전에도 그 여러 가지 사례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석탄 밀수 현장도 일본이 제일 먼저 발견하기도 하고 석유를 이렇게 환적하는 현장도 어 일본 자위대 저, 어, 그 초계기가 발견한 그런 사례가 여러 차례 있었기 때문에 그때도 예사롭지가 않아서 좀 접근 했을 때 레이더 조사라는 아주 극단적인 행위가 아, 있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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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것이 정말로 국방부가 결정해서 했는지 청와대가 아, 관여했는지 그 부분은 확실하지가 않습니다만은 하여튼 그 레이더 조사라는 어, 행위가 좀 이미 선을 넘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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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일본에서는 그렇게 판단을 해서 지금 그런 그 호화이트 국가 제외라는 사태까지 그 이르렀다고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시 한번 좀 그 강조한다면 안보적으로 그러니까 일본의 판단은 한국 정부가 그 지금 그 북한에 이제 물자 제재가 되고 있, 있는데 유엔 결의에 의해서 한국 정부가 어떤 그 일본 그 북한에서 밀수입하는 거를 석유라든지 뭐 석탄이라든지 뭐 이거 필요한 그 물품을 무- 밀수입하는 거를 한국 정부가 어쨌든 그 동조하고 아니면 묵인하고 아니면 방조하고 또 그 도와주고 실제적으로 그렇다고 판단이 돼서 지금 이렇게까지 일본 정부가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까?
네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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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 맞습니다. 아, 그래서 처음부터 설마 그 경제 제재까지 어, 갈지 어떨지 굉장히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네, 예,
굉장히 고민을 했고 어, 여러 차례 이렇게 그 예를 들어서 그 전략 물자 그 리스트를 제출해달라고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전략 물자에 그, 그 유엔 제재에 걸리는 여러 차례 그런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그 어디에다 쓰였는가, 그 어, 일본 정부가 한국 정부에 대해서 뭐 어, 어디에 어떻게 사용됐는지 정확히 밝혀서 그 답장을 달라.
예, 예,
그 여러 차례 이렇게 제의를 했는데 계속 답을 안 하고 무시를 하고 외면하고 쭉 이렇게 하다가 아, 갑자기 어, 이렇게 반일 프레임으로 그런 그 일본 그 물품 뭐 불매운동이라든가 그런 그런 쪽으로 이렇게 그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일본에서도 이제 너무 그 강을 건너갔다.
네.
<laughs> 이제 한국 정부의 정체성을 더 이상 그 자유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 법치사회 그 법치국가로서 정말 봐도 되는 건가?
음. 음. 음.
한국 현 정부의 정체성에 대해서 어, 의심하는 거죠.
음.
이제 이미 사회주의 국가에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음.
네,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뭐 설마 보수 우파 진영에서 설마 지소미아 파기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파기를 했는데 지금 파기를 해서 또 그래도 그나마 일말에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사실 일본과 어떤 그 지소미아 파기라는 거는 결국은 일본과의 서로의 그 우리가 우호관계, 동맹관계가 성립이 안 되면 안보 문제에서 큰 문제가 닥치기 때문에 우리는 또 그래도 아직 한 석 달 후에 유예 조치가 된 석 달 후에 가서 다시 이게 또 환원됐으면 하는 그 기대를 갖고 있는데 지금 그 와타나베 교수님 입장에서는 지소미아를 폐지한 그 문정권에게 일본은 이제는 이 국가의 그 문정권의 정치, 정, 정권의 정체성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이거는 다시 복원은 불가능하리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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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지소미아 파기라는 것은 군사 정보를 그 지소미아 파기로 그 인해서 가장 불이익을 얻는 것이 한국 국민들입니다.
예. 예.
그 왜냐하면 그 이게 그 북한에서 미사일을 이렇게 발사 시에 그 제일 아, 빠른 그 먼저 그러니까 십오 분 정도의 차이라고 합니다만은 그 일본이 먼저 그 정보를 이렇게 캐치를 하게 되면은 그것을 그냥 한국하고 공유해서 그 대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벌 수 있었던 건데요.
예. 예. 음. 음. 음.
이제 그거를 못하게 되면은 어 정말로 미사일을 예를 들어서 핵, 그 핵미사일 발사 시에 대피할 수 있는 그 골든타임의 십오 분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이 지소미아 파기는 첫 번째로 한국 국민들에게 아주 치명적인 그, 그 위험, 그 위험한 산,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고, 그리고 두 번째 유사시에 그 미군이, 미군이 공동 작전을 펼치는 데 있어서 음.
음. 예. 음. 음.
일본과의 정보 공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전략 물자라든가 전략 무기가 일본 국내에 있는 미군 기지에서 오기 때문에 그 정보 공유가 없으면은 그 공동 작전을 펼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소미아 파기로 인해 가장 이렇게 당황하고 화를 내고 있는 국가는 미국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음.
근데 이것을 다시 글쎄요. 다시 돌이킬 수 있는 일인지 이미 저는 어렵, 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물 건너갔다. 예. 자, 그런데 그 우리 또 이렇게 미국하고 한미동맹까지 문제가 될 수 있는 지소미아를 문재인은 이게 간단없이 그냥 파기를 해버렸잖아요.
네, 네,
근데 그 파기의 이유가 또 일본의 그 내무성, 그 우리나라 보면 국정원 같은 그런 조직인데 그 조직의 그 정보망이 얼마 전에 이제 그 알려졌지만 하나다 그 저기 그 잡지에서 어떤 칼럼니스트가 문재인이가 그 김정은한테 충성맹세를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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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몇몇 정치인들, 한국에서 뭐 유명한 좌익 정치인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까지 명단을 공개했는데 그런 게 공개되기 때문에 일본하고 지소미아를 계속 유지하면은 그런 게 공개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선, 먼저 선제적으로 파기를 했다.
네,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번, 그거에 대한 어떤 팩터, 사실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예.
아, 충분히 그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렇지만 그, 그, 그 이미 한국에서도 그 이천십칠 년도에 그 면담이 그 어느 정도 그 정보가 그 흘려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것을 다시 일본에서 그, 그러니까 더, 돌고 돌아서 그 시노하라 조이치로라는 그 저널리스트한테 갔는데 그 저널리스트가 공산당 출신의 저널리스트고 그러니까 주사파 활동, 그러니까 일본 국내에서도 주사, 한국 주사파가 일본까지 건너가서 뭐 오키나와 미군 기지 그 절사하라 뭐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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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런 그, 일, 그 한국 주사파 활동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그 취재해 왔던 그 저널리스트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어, 용기 있게 이거를 터뜨렸는데요.
음, 음, 음,
어, 이 그 진짠지 그 가짠지는 어, 이거는 누구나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그 저널리스트가 과거에 그 발표했던 그 오보도 일부 있었어요.
예, 음, 음, 예, 예.
네, 오보도 일부 있었고, 이거는 오보였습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발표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모르지만은 전혀 불이 없는 곳에 연기가 나지는 않겠다.
예. 아니 땜 굴뚝에 연기 나랴 이런데.
예, 그런 충분, 예, 네, 그, 그리고 오래전부터 이미 오만 명이나 되는 그 간첩, 그 공작원 활동이 있다는 이야기는 뭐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오만 명 이상이 될지 모르죠, 사실은.
예, 예. 지금 한 두 배 정도 늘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적어도.
네, 네,
예, 예.
예. 자, 뭐 시간이 좀 됐는데, 자, 그 말씀 도중에 와타나베 교수님이 문재인은 지금 우리나라를 사회주의 이념 국가로 지금 만들고 있다.
네. 네.
이건 이제 정리해 주셨고, 그 다음에 그게 일본하고 일본 입장에서는 우리나라가 그 자유민주주의, 일본과 같이 맞상대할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안보상의 문제로 이번에 일본은 지소미아 파기에 대해서 더, 저 일본이 지소미아 파기를 불, 불러올 수 있는 경제정책을 경제 화이트 국가에서 제외했다.
네. 네.
아, 경제정책을 이제 실행, 실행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신, 두 군데 정리를 하셨는데, 자, 그렇다면은 정권은 지금 뭐 이념 국가를 지향하면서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로 가고 있지만 국민들은 아직까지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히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자유민주주의 한국을 지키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 시점에서 해야 될 일을 일본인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어떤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제는 국민의 주권을 행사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동안 그 한국 체제가 굉장히 그 주한 집권적이고 그 그런 주한 정부의 힘이 강한 그 체제 아니었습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었던 뭐 그런 그 배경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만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이제는 국민의 힘으로 국민의 음.
예.
주권을 행사해야 될 때가 아, 정말로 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그 정말 끝까지 정, 진짜 믿을 수 있는 정치인은 극소수라고 저는 생, 네, 생각합니다.
정치인은, 예.
아, 왜냐하면 오랜 세월을 어, 정치로 뭐 사심으로 어, 이렇게 나라 돈으로 <laughs> 기생충처럼 그 이렇게 에, 자신의 사복을 불, 불러온 그런 어, 아니죠.
예. 예, 예, 예.
적배죠. 적배 세력이 좌우 어, 만능해서 어, 그런 적배 세력들이 그 국민의 혈세를 먹고 있어 왔기 때문에 이제는 국민들 양심이 있고 그 선한 그 정말 사심이 없고 나라를 걱정하는 그 그런 국민들이 일어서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삼 년 전부터 어, 이렇게 눈에 보이게 그런 행동들이 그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태극기 운동 같은 경우도 그 한국 역사상 처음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대규모로 장기간 이렇게 그 순수한 그 애국심으로 그 이렇게 그 펼쳐진 운동이라는 것은 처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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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것이 정말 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 전까지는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몰랐는데 이렇게 거리에 나오신 분들, 그러니까 태극기를 들고 나오신 분들은 정말로 자신의 불이익이라든가 어, 어려운 희생을 어, 이렇게 무릅쓰고 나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근데 일본 국민께도 좀 이해를 어, 해줬으면 좋겠다는 것이 한국 전체가 사회주의가 된 것이 아니라 지금 국민들이 확실히 버티고 있습니다.
음. 네.
확실히 싸우고 투쟁하고 있고 어, 이게 문정부하고 국민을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음. 음.
지금 현 정부가 아무리 잘못된, 잘못된 정책을 펼치고 있더라도 민심은 안 끌었다.
음.
예, 그 양식, 양심이 있고 양식이 있는 그런 국민들이 훨씬 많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홍용락 피디님처럼 언론의 힘을 <laughs> 이제 올바른 언론의 힘을 발휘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삼 년 전에 그 촛불 난동으로 난동도 그 언론의 난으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 페이크 뉴스, 말도 안 되는 그 가짜 뉴스로 이렇게 어, 세뇌당한 국민들이 이렇게 혼란이 돼서 뭐 이렇게 촛불 들고 <laughs> 나왔는데, 이제 아, 촛불 들었던 것을 잘못됐다.
예, 예. 예, 예. 예.
아, 정신 차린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조국 사태를 봐, 봐더라도 어, 이제 정신 차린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어, 이렇게 본연의 <laughs> 그, 어, 그런 언론의 힘을 발휘하셔서 그런 양심이 있는 국민들의 마음을, 진짜 민심을 대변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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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뭐 저희가 방송을 어, 나름대로 보수 우파 유튜브 정통 방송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오죽하면 저희도 이거 하겠습니까? 저기 지금 제도권 언론 같은 경우는 다 나팔수로 기생을 하고 있고, 또 정권은 그렇게 또 그 사람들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조절하고 컨트롤하고 해서 지금 모든 여론을 오도시키고 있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그 태극기 그 세력들도 제가 봐도 정말로 이 나라에서 지금 그나마 애국 양심 세력들, 국가와 민, 국민을 위한 애국 세력들인데 지금 어디 한 줄이라도 그 사람들이 토요일마다 저기 그 광화문 시청 앞 서울역 청와대 앞을 누비면서 이 문재인 정권 타도를 외치는데 한 줄이라도 나선 게, 나선 써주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게 사실은 나중에 굉장히 큰 부메, 부메랑으로 이 정권한테 돌아가고, 이 정권이 지금 그 와타나베 교수님 말씀처럼 그 제발 더 어, 이념 정책으로 국민을 편가르기 하지 말았으면 하는 게 어, 저희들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그 편가르기에서 조금이라도 국민들한테 진실을, 팩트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 홍용락 티비는 정권의 보수 우파 유튜브 탄압 정책에 맞춰서 시청자의 알 권리와 시청권 확보를 위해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과 투쟁할 것을 캠페인으로 계속 전개해 나갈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와타나베 교수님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교수님, 다음에도 또 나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알려드립니다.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 생방송 민심은 천심 프로그램과 시월 이십육일 홍용락티비 레이져뉴스 프로그램은 홍용락티비 정기점검 관계로 두 개 프로그램은 한 주간 쉽니다. 편성 업로드를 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양해 바랍니다.